별 일이 없었으면, 1980년도가 없었으면 저는 아마 그런 그 길로 나갔을 겁니다. 싱어송라이터로서 나갔을 건데, 제가 한참 이제 곡을 준비하고 있는 그 과정에 80년 5월이 온 거죠. 그 수없이 많은 주검들 앞에서 또 막 눈에 참혹한 광경을 본 순간, 지금은 물론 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만 당시에는 어린 저로서는 노래를 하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다고 느껴지더라고요. 왜냐하면 노래를 하고 노래를 만드는 것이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그 어린 저로서는 이 노래를 만들고 노래를 발표하는 싱어송라이팅 이런 일이라는 것이 너무 아무 가치가 없는 일처럼 느껴지는 거예요. 그 전에는 제가 정말 대단한 가수가 되겠다 했는데, 그래서 내가 만든 노래를 가지고 세상을 바꿔보겠다는 그 자신감이 있었는데, 그걸 그 당시에 너무 느끼지를 못했죠. 물론 지금에 와서는 압니다. 이제 지금에서는 한국 노래도 총칼보다 더 강하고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알지만, 당시는 어린 마음에 그래서 음악을 실제로 접게 되는 계기가 됐죠.
꽃잎처럼 금남로에 뿌려진 너의 붉은 피, 두부처럼 잘 리워진 어여쁜 너의 젖가슴. 5월 그날이 다시 오면 우리 가슴에 붉은 피 솟네.
그래서 저도 사실은 이 노래가 이렇게까지 널리 퍼져서 불려질 줄은 몰랐었죠. 이제 그런데 저도 이걸 만들고 나서 저는 군대를 갔었어요. 군대를 가서 배포 과정은 제가 관여를 하지 않았는데, 그러니까 83년이죠. 3년 초 3월쯤에 제가 첫 휴가를 받아가지고 연세대학교가 있는 신촌에 친구를 찾아갔는데, 아니 그때 이제 신학기니까 3월달이니까 거기서 학생들이 막 자욱한 최루탄 속에서 노래를 부르는데, 그래서 많이 들어본 노래예요. 그래서 이 노래가 뭘까 뭘까 했는데 이게 님을 위한 행진곡 같은 거예요. 제가 막 작곡했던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연세단 친구에게 친구가 저 노래가 뭐냐 했더니 친구가 아주 이렇게 이야기하는, 저게 요즘 핫한 완전 핫한 데모가다. 네 군대 가 있을 때 나왔는데 내가 너 좀 가르쳐줄게. 이러면서 저한테 막 가르쳐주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니 친구야 그게 아니고 이건 내가 만든 것 같아, 작곡한 것 같아. 그러니까 친구가 막 화를 내는 거예요. 너 군대 갈 때 나왔는데 이게 어떻게 네가 작곡했어? 그러면서 막 야단을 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진짜 전후 사정을 쭉 설명을 했더니 친구가 너무 감동을 먹어가지고 그날 아주 저기가 신촌을 아주 이 노래 부르면서 휘저어서 돌아다녔던 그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. 오, 그 당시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30대 후반 40대쯤?
아, 그때도 좀 이렇게 작가로서 좀 유명하셨더랬나요?
그렇습니다. 이미 장길산으로서 대단히 아주 전도가 유망하고 대단한 작가셨죠. 근데 그분이 그 당시에 광주에 와서 살고 계셨어요. 그래서 그 광주의 저기 예술인들과 자꾸 접촉이 많으셨죠. 그 또 황석영 선생님 집이 사랑방처럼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그런 장소이기도 됐고요. 그래서 이제 황석영 선생님께서 기획을 하시고 일종의 프로듀서가 되셨죠. 이 노래극에.
음,
자기 집도 제공해 주셨고, 그래서 그날 1박 2일로 만들었습니다.
네.
또 한 가지 재밌는 이야기는 이 곡을 녹음하는 과정에서 처음에는 녹음에 너무 열중하다 보니까 잘 몰랐는데 나중에 다시 한번 리뷰하느라고 이렇게 들어봤더니 녹음 속에 노래 속에 특히 님을 위한 행진곡 할 때요. 그 속에 보니까 막 개 짖는 소리도 들어있고 또 기차 지나가는 기적 소리도 들어있고 그래서 나중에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근데 그 기차 소리하고 기적 소리하고 그 개 짖는 멍멍 소리가 노래에 가락에 딱딱 맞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우리들이 제작한 사람들 그때 깜짝 놀랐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 우리들은 그 당시 믿었죠. 돌아가신 영령들이 이 노래 작업을, 이 노래극 만드는 이 작업을 제작 과정을 도와주고 있구나 하고 그렇게 믿었던 적도 있습니다. 이 노래가 사실은 자연스럽게 불려졌었어요. 특히 그 5.18 유가족 중심으로 해서 기념식에서 매번 이 노래가 불려져 왔었는데, 그러다가 이제 그 김영삼 대통령 시절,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 시절, 노무현 대통령 시절 오면서 이 노래는 자유롭게 다 불려졌죠. 다 기념식에서도 이제 제창으로 불려지고. 그래서 저희들도 한 가지 이제 좀 판단 미스를 한 게, 이제는 더 이상 이 노래에 대한 부당한 대우는 없다, 이렇게 생각을 했었던 것이죠. 근데 갑자기 이명박 정권이 딱 들어온 순간부터 이게 많이 달라지는 거예요. 다시 또 광주 시민들이 폭도가 되기 시작하면서 이 노래는 또 이상한 그 단체들에 의해서 무슨 붉은색이 들어지기 시작하는 거예요. 말도 안 되는 이야기죠. 뭐 님을 위한 행진곡의 님이 뭐 김일성이라든지, 뭐 또 그 새날이 올 때까지 가사 속에 들어있는 그게 뭐 무슨 사회주의 혁명이 완성되는 날이라든지, 이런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들이 막 나돌아다니면서 이 님을 위한 행진곡 속에다가 자꾸 이상한 색깔을 집어넣으려고 그러는 거죠.
그렇지만 저는 자신 있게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님을 위한 행진곡은요, 불온한 그런 선동가가 아니고요, 자유와 또 민주주의를 열망하는 노래입니다. 그런데 그런 것들을 곡해하고 자기들의 이익 때문에 했던 것을 보면서 많이 가슴이 아프고요. 근데 지금은 물론 아직도 조금 우리 사회 일부에서는 이 노래에 대한 오해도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만은, 그렇지만 이제는 많이 5.18과 또 님을 위한 행진곡에 대해서 올바른 평가를 해주고 있어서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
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간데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라.
이제 제가 그 1987년도에 60 항쟁을 저도 넥타이 부대로서 서울시청 앞에서 겪으면서, 그리고 2016년에 그 촛불혁명 때 이 노래가 불려지는 것을 그 현장에 있으면서 저는 이 노래의 작곡자로서 내 삶은 완전히 달라졌죠. 그저 평범한 하나의 대학생에서 뭐 저는 본질적으로 투쟁이나 투사는 아닙니다만은, 그러나 내 삶을 내가 함부로 살아서는 안 되겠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님을 위한 행진곡은 내 삶을 규정한 노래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노래 때문에 제가 많은 것을 조심도 했었고, 또 올바르게 살려고 노래가 가지고 있는 가치에 맞게 살려고 부족했지만 노력했습니다.